자, 이번에 새로 생긴 기능 중에 이제 부품 용구에 가보면요, 모든 장비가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이제 몇 가지 장비들, 아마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다 되게 만들겠죠. 어, 미사일들이 쏘는 방법에 대한 그 튜토리얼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사와엘 가능하고요. 피닉스는 아직 안 되고 스페도 가능하네. 뭐 사와야 그냥 쏘면 되니까 이건 놔둬보고 스페는 한번 실제 보여드릴게요. 에프 십사 비입니다. 이게 눌러서 딱 저격하면 바로 튜토리얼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이런 기능이 생겼어. 끼야! <laughs> 이번 업데이트에 생겼습니다. 근데 아직 한글 번역은 되지 않았답니다. 그래서 생긴 게 어디야? 번역이 하면 되니까. 뭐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뜬답니다. 자, X키를 누르세요. 음. 자기 단축키 설정되어 있는 거. 어. 그 다음에 삼 또는 이거 미사일 발사 시크. 음. 그 다음에 발사키. 저는 보조무장 발사키가 이거 휠마우스거든요. 네, 그거 누르라고 하죠. 네, 발사되죠. 음. 이 정도야 뭐 번역 안 돼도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니까 몇 번 보면 알겠죠. 음. 어때요? 이거 완전 아무것도 모를 때는 이것만 해줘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나 처음에 미사일을 어떻게 쏘는 거지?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. 열추적 미사일은 그래도 알겠던데 스패너 진짜 뭐 어떻게 쏘는 거지? 이게 쟤한테 이제 비행기 가르쳐 주셨던 우리 그 뭐냐 제 선생님들이 다 프로기 고인물들이야. 제트기는 그분들도 이제 안 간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거 막 그 동냥하듯이 저 동냥 다니면서 여기 가서 하나 배우고 저기 가서 하나 배우고 막 그랬었거든요. 자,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습니다. 피닉스도 사실 비슷한데 아무튼 이렇습니다. 이렇게 게임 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음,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 건 해보세요. 짧은 정보였습니다. 끝. 이번에 바뀐 거 뭐 하나 더 있습니다. 시험 비행에 오케이 보여드릴게요. 항모에 있잖아, 그 캐터필터 그 사출 장치 그거 생겼어요. 잘 보세요. 요거 됐나? 어, 뭐야? <laughs> 이잭 이잭 이잭. <laughs> 자, 다시 갑시다. 자, 이렇게 플랫 플랫 봅시다. 사출 장치, 그쵸? 보이시죠? 저거 사출 장치 생긴 거. 저거 생겼습니다. 뭐 뜬금없긴 한데 뭐 생기면 좋죠. 나쁠 건 없죠. 사출 장치. 자, 늑구형 이제 착륙까지 보여주셔야죠. 착륙까지 보여주기에는 시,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까? 이륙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까?
자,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사출장치 하겠습니다. 이륙 플랩. 음.